오늘은 산내의 아름다운 풍경을 찍어보기로 하겠습니다. 저와 함께 가보시죠. 와, 이 열매가 무슨 열매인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탐스럽고 예뻐요. 아, 이쪽에서 찍으면은 단풍이 별로 안 예쁘다. 아가들아, 재밌어? 어. 아, 벌써 단풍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. 음, 세월 참 빠르다. 엊그제 봄이었는데 벌써 이렇게 가을이 와서 조금 있으면 겨울이 돌아오겠네. 산내 마을방송 유경희 기자입니다.